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치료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음악치료사 장인아입니다. 오늘은 우리 바디 퍼커션과 그리고 노래 가사를 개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난번과 똑같이 종이랑 펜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노래도 제가 제목을 퀴즈로 낼게요. 음, 오늘 제목에 등장하는 이 생물은요. 첫 번째, 미끌미끌합니다. 두 번째, 물컹물컹하고요. 머리가 동그랗게 생겼어요. 자, 이거 마지막 힌트 들으시면은 아실 수도 있습니다. 바닷속에 사는 다리가 여덟 개인 생물입니다. 위협을 느끼면 먹물을 쏘기도 합니다. 자, 맞습니다. 오늘의 어, 제목 중에 하나는 이제 문어, 문어가 들어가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노래는 안예은의 문어의 꿈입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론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나는 진갈색 문어. 죽은 깨에 꼬마 놀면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어, 이 노래를 들으셨다는 분도 계실 거고 처음 듣는다는 분도 계실 거예요. 들어보셨다는 분들은 아마도 이제 뭐 광고 음악으로 들으셨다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고요. 처음 들으신 분들은 되게 동요 같기도 하고 또 쨍쨍하게 불러서 노래가 좀 희한하기도 하네, 활발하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서 제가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기억에 남는 멜로디가 딱 하나 있었어요. 야! <laughs> 해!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딱 그 부분밖에 없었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도 음악을 아시는 분, 모르시는 분 둘, 분, 둘 다 인상 깊은 멜로디는 그거, 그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노래 부를 때는 그 야! 해! 라는 부분에서 우리 멜로디는 잘 모르니까 그 부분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그 부분만 제가 색깔을 좀 넣어드릴게요. 그 부분은 어떻게 부르시냐면요. 어, 주변에 혹시 내가 너무 늦은 시간이지 않은가 <laughs> 둘러보시고 너무 늦은 시간이면은 그냥 작게 소리 내주시고요. 조금 내가 소리를 좀 높여도 된다 하시면은 소리를 할 수 있는 만큼만, 주변에 피해주지 않는 만큼만 소리를 키워서 우리 산에서 야호하듯이 이렇게 해서 야 하고 소리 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야도요, 그냥 야가 아니라 야 이렇게 <laughs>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나는 진갈색 문어. 죽은 깨에 꼬마 놀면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야 하고 소리 다들 내셨나요? 자, 우리 어, 제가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 어, 지금 오른쪽 위에 어, 클릭을 할 수 있는 링크가 나가고 있어요. 그거를 눌러보시면은 어, 안예은 씨의 문어의 꿈 이 노래는 뮤직비디오가 없어요. 그런데 대신에 이 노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팬이 뮤직비디오를 그림으로 막 이렇게 애니메이션처럼 해서 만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너무 좀 귀엽다고 느끼실 것 같아서 여기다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들어가서 꼭 한번 보시고 이쪽으로 다시 저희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영상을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고 활발하고 <laughs> 그런 느낌의 노래였죠. 어, 근데 노래가 활발하고 귀여워서 당연히 문어의 기분도 그럴 거라고 저는 맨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가사를 보다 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제 가사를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문어의 기분을 나타내는 세 가지 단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바다 느낌, 바다의 느낌 말고 문어의 기분이요. 자, 첫 번째, 외로워. 두 번째, 또 찾아보면은 때로는 무섭기도 해. 무서워. 그리고 마지막 문어의 기분. 이곳은 참 우울해. 그래서 기분이 지금 문어의 기분은 외롭고 무섭고 우울해요. 노래랑 좀 잘 안 어울리죠? 혹시 아까 전에 그 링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뮤직비디오에서 보면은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바다는 너무 깊고 춥고 어둡고 거기다가 혼자서 지내거든요. 문어 혼자서. 근데다가 문어 위로 상어들이 막 지나다녀요. <laughs> 그래서 문어가 언제 잡아먹힐지 모르니까 아주 막 무서운 마음도 가지고 있고 불안하고 그런 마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문어가 무섭거나 외롭지 않게 행복할 수 있는 가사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 땡땡땡은 너무 안락해. 밝고 따뜻하고 편하고 때로는 즐겁기도 해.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포근해. 어떠세요? 이렇게만 바꿔도 되게 가사의 느낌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곳을 포근하고 밝고 따뜻하게 느끼시나요? 보통 이런 장소를 안식처라고 하죠. 여러분들의 안식처는 어디인가요? 자, 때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은 저는 어쩔 때는 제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제 집 아니면은 제 방, 이 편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쩔 때 조금 많이 외로울 때는 오히려 사람들이 조금은 있는 카페 같은 곳이 제가 편하게 느낄 때도 있고요. 아니면 사람도 싫고 나 혼자 있는 것도 싫다 할 때는 자연을 따라서 뭐 산에 갈 때, 뭐 자연과 함께 있을 때, 이럴 때 산이 제 안식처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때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은 우리가 우리에게, 나에게 안식처가 되는 장소들, 뭐 한 가지만 적으셔도 되고 뭐 다섯 가지를 적으셔도 됩니다. 일단은 한 가지는 꼭 적으셔야 돼요. 왜냐면 가사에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종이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안식처 잘 적었나요? 어딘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어떤 사람은 친구 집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사람은 낙성대 공원이라고 <laughs> 적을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저 땡땡 땡땡땡 저 파란색 다섯 글자 안에다가 여러분들의 안식처를 적을 건데, 근데 원래 가사가 깊은 바닷속 이렇게 다섯 글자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집이라고 한 글자만 적었다 이러면은 노래를 부를 때 이상해져요. 집은 너무 외로워 <laughs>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해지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노래를 편하게 부를 수 있게 수식어를 좀 적었습니다. 자, 옆에다 적어드릴 건데, 만약에 내가 적은 안식처가 글자 수가 하나다. 뭐 예를 들면 집이다 라고 하면은 앞에다가 내 안식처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면 노래 부를 때 내 안식처 집 다섯 글자가 되기 때문에 노래 부를 때 어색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내 안식처 집은 너무 안락해 이렇게 되겠죠? 자, 하나하나씩 또 불러드릴게요. 내가 적은 안식처 글자가 두 글자다. 예를 들면은 카페가 될 수 있겠죠? 거기에는 안식처라고 앞에 붙여주세요. 안식처 카페는 너무 안락해. 만약에 센터, 센터다. 안식처 센터는 너무 안락해. 이렇게 해주시고요. 세 글자다. 예를 들면 저는 아까 산이라고 했으니까 관악산이라고 <laughs> 적었다 하면은 앞에다가 나의를 붙여주세요. 나의 관악산은 너무 안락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의를 붙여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한 글자가 네 글자다. 뭐 정신센터, 관악센터, 그게 나의 안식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맨 앞에다가 내, 내, 요 한 글자만 붙여주세요. 어. <laughs> 내 정신센터는 너무 안락해. 아니면 내 관악센터는 너무 안락해. 이렇게. 요렇게 앞에 수식어를 붙여주시면은 노래 부르실 때 훨씬 편하게 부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바꾼 가사로 우리 문어가 행복할 수 있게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원래 음악에서는 원래 가수가 원래 노래를 부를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저희가 바꾼 그 가사를 띄워드릴 테니까 괄호로 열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적었던 그것들 만든 가사를 넣어서 노래를 불러주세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단풍놀이 구경 가면 나는 노란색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나는 진갈색 문어. 주근깨에 꼬마 놀면 나는 점박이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네, 오늘 외롭고 무섭고 우울했던 우리 문어의 기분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바꿔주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어, 여러분의 안식처가 여러분들한테 안식을 주었듯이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안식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신 우리 회원님들 정말 존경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